오늘은 메이크업 wipes를 만들게요. 메이크업 wipes는 네 장을 쓸 거예요. 네 장. 소창으로 만든 메이크업 wipes하고 그 다음에 모슬린으로 만든 메이크업 wipes를 만들게요. 음, 메이크업 wipes를 만들 때 조금 그냥 놔두면 심심하니까 자수도 조금 놓을게요. 패턴으로 그림을 그리고, 자, 이제 다 잘랐어요. 어, 네 장씩 두, 두 개씩 만들려고요. 그래서 이제 자수를 놔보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제가 정리정돈이 안 되는데 우리 자, 작은 아이가 엄마 이거 좀 써도 되냐 그래서 가져가서 쓰라 그랬더니 <laughs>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또다시 섞어 놓으면 안 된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제 건데 작은 아이한테 혼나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색깔을 빨간 장미로 놔볼게요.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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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음, 어, 끝이 안 나네. <laughs> 오케이. 그러면 너무 많이 풀르면 안 되니까 장미를 놔보겠습니다. 자수를 놓을 건데요. 음, 어, 저는 이렇게 룰이 잘 없어요. 룰이 잘 없고, 어, 그냥 있는 대로, 음, 있는 대로 많이 해요. 그래서 뭐 바늘도 꼭 무슨 바늘로 무슨 몇 호를 쓰고 실을 무슨 색깔 몇 호를 꼭 써야 되고, 저는 그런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즉흥적으로 제가 원하는 거를 해요. 그래서 바늘을 어쩔 때는 굵은 거를 쓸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얇은 거를 쓸 때도 있고, 그러면 그 나름대로의 투박함도 괜찮고, 어, 그렇게 좀 자유롭게 하고 싶어 해요. 인생이 살아가는데 힘든 일도 많은데 굳이 막 이런 것까지 순서와 그런 절차를 생각해 갖고 하면은 어, 너무 힘들어요. 숨 막혀. 그래서 저는 오늘 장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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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장미를 해봅시다. 어, 두 겹으로 하기 때문에, 두 겹에다 하기 때문에 그냥 facing 없이 했어요. 만약 그 소창 수건을 사서 수를 놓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facing 없이 할 수가 없잖아요. 거기 facing을 붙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두 장에다가 수를 놓으면은 수를 놔줘요. 음, 됐다. 네 겹, 네 번 감았고요. 장미. 조금 어색하기도 한데 조금 안 예쁠 수도 있는데 조금 안 예쁘면 어때요? 그냥 내가 해서 이렇게 예, 해서 가, 가질 수 있다는 거, 내가 해봤다는 거가 저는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꼭 잘하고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해내면 좋긴 하겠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도 그런 완벽함을 추구하다가 아무것도 못 해보는 것보다는 그냥 실수하더라도 실패하더라도 그냥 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거든요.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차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합니다. 음, 그냥 해도 괜찮아요. 음, 좀 틀릴 수도 있고 좀 천천히 갈 수도 있고 조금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그 나름대로의, 나름대로의 재미와 음, 어, 거기서 찾아오는 또 행복도 있어요. 그게 소소한 행복 아닐까요? <laughs> 물론 장인들처럼 정확하게 퍼펙트하게 잘하면 좋죠. 그렇게 될 때까지 수련하고 숙련하고 그렇게 해도 돼요. 괜찮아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게 더 좋아요. 내가 해봤다는 거. 내가 했다는 거. 그래서 성공했다는 거. 실패하면 이래서 실패했나 보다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그냥 합니다. 어차피 나이 먹으면 다 똑같아요. 자, 됐어요. 장미 하나 완성. 다음 이거는 이제 French knot으로 할 거예요. French knot은 매듭지듯이 돌돌돌돌 감아서 하면 돼요. 네, 이렇게 네 번 정도. 이렇게 쭉 색깔 색깔별로 한번 해보세요.
팔분의 삼 인치짜리 끈으로 이렇게 반, 이 길이가 사 인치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걸 반 접어서 이렇게 반 놓고 두 겹짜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핀을 꽂아요. 자, 이제 핀을 다 꽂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끈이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밑에 부분을 이렇게 남겨놓고 쭉 창구멍을 남겨놓고 이렇게 박아줘요. 자, 이제 한번 써볼게요. 클렌징을 손에다가 이렇게 발라보고 이제 지워볼게요. 이거를 뭘로 지우냐면 올리브 오일이나 베지터블 오일로 지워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이제 바로 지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걸로 한번 닦아볼게요. 소창 원단으로 깨끗이 닦여요. 깨끗한가요? 음. 자, 이번에는 모슬린 원단으로 해볼게요. 진짜 클렌징 제품을 따로 사지 않고 이렇게 식물성 오일로 하면 자, 이제 보면 얘는 좀 덜 흡수하고 얘는 더 많이 흡수를 한 것 같아요. 기름이라서 그런가? 음. 그쵸? 그림은 얘가 더, 기름은 얘가 더 흡수를 잘하는 것 같고, 느낌은 이것도 약간 거칠은 듯한 느낌이 들고 얘는 좀 더 부드러워요. 소창과 이거는 소창, 이거는 모슬린. 어, 모슬린 원단은 여기 끝에가 두껍지 않은 느낌이 들고요. 뻣뻣하지 않은데 이건 약간 두꺼워서 그런가 여기 끝에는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 들어요. 똑같은 느낌인데, 음, 그리고 여기 닿는 부분은 여긴 좀 더 부드러운 것 같고 얘도 약간 거칠거칠 각질 제거하는 걸로 사용하기엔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걸로 샤워하는 거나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어찌됐든 지금 느낌은 이렇습니다. 자, 이제 빨아볼게요. 물론 이렇게 하는 게 귀찮을 수 있어요. 피곤하고 바쁜데 얼른 지우고 빨리 쉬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쓰레기를 줄이고 피부에 양보하는 거가 좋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피부도 깨끗해지고요. 피부에 그 알러지 반응이 있는 그 화장솜, 화장솜도 화학품이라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여드름도 더 나고. 근데 그런 거 없이 이렇게 면으로 얼굴을 지워주고 화장을 지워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지워졌죠? 한 번 더.
깨끗이 빨렸죠? 이렇게 해서 널으셔도 되고 삶으셔도 되고 몇 번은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는 그릇에다가 물을 담아 놓으시고 이렇게 그러시고 한 일 분 정도만 돌리세요. 일 분 정도 돌리니까 좀 뜨거워요. 그래서 그런 다음 집게에 이렇게 찝어서 널어줘요.